네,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개그 콘서트 아무 말 대잔치입니다. 고로쇠.
아, 저 불렀어요?
아무 말이나 하는 거예요.
네?
이렇게 아무 말 대잔치는 아무 말이나 하는 겁니다.
그렇습니다.
고래와 상어가 싸운다.
아, 일본 사람인가요? 고래와 상어가 싸운대요.
야, 예.
저런 게 바로 내셔널 지오그래픽 아무 말이거든요. 이래서 옛말에 고래 싸움에 상어 등 터진다.
고래?
다음 선수 만나보겠습니다. 뉴욕.
야!
세종대왕이 뉴욕.
이야.
이야, 뉴욕이 순 우리말이에요.
맞습니다.
한자로는 샌프란시스코.
예, 영어가 안 되면 수학해, 수학.
엎드려. 난 선생이고 넌 교장이야.
야! 이야, 저거! 아니, 선생이 교장을 때리면 안 되거든요.
안 되지만 굉장히 잘했습니다.
아하, 예.
이렇게 뇌를 안 거치고 막 나와야 되거든요.
그렇습니다.